안녕하세요. 함께하는 요리 시간입니다.
안녕. 안녕하세요. 미스터 백김입니다. 화이트데이를 맞이해서 여자친구에게 선물할 애플 캔디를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영양사과거든요. 영양의 그 로컬푸드 직매장이라는 곳이 있는데 과일이나 채소나 매일 아침에 농가에서 직접 납품해서 가격도 저렴하고 되게 신선하게 인스타나 이런 데서 피부가 많이 좋아졌다고 영양사과 신선한 야채 많이 섭취하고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영양사과 공동구매 하실 것 같으면 디엠을 주세요. 화이트데이라서 화이트 초콜릿 코팅용 초콜릿으로. 어우, 다네. 오, 냉동실에 한 삼 분 정도 성함이 배가 되도록 여자친구에게 남기고 싶은 메시지를 여기 남겨주시면 됩니다.